이거 뭐야? <laughs> 자기야 일로 와봐.
어, 그럼 걔랑 사귀지 왜 나 만나?
어떡해? 어떡해?
일단은 참는데 그게 뭐 계속 쌓인다 이러면은 웃으면서 얘기해, 웃으면서. 어, 재밌다. 근데 너 걔 얘기 진짜 많이 한다. <laughs>
여기서 살기 못 느끼면 사람 아니다.
질투가 엄청 심하단 말이야. 내가 진짜 성격이 너무 소심해가지고 남 앞에서 화를 못 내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집에 갈 때 시장에서 두부를 한 몇 모 사간대. 그리고 혼자 집에 두부를 이렇게 세워놓고 혼자 탁 이렇게. <laughs>
웬 남자랑 막 톡을 뭐 막 쓰잘데기 없는 막 내용 있잖아. 뭐 누구냐고 이렇게 물어보면은 아, 뭐 그냥 아는 사람도 하는데.
그건 친구니까 그럴 수 있는 거 아이가?
그러니까 친구니까 그럴 수 있지. 근데 싫은 거 어떡하라고.
아, 그게 질투지, 맞지?
남자친구의 여사친이랑 나랑 싸운 거야. 대놓고 대놓고 개편을 드는 건 아닌데, 아니 대놓고 개편을 들더라고. 아, 근데 걔가 원래 그런 거에 좀 민감해서.
걔가 원래.
아, 아니야.
걔가 원래.
걔가 원래 말이 좀 그렇잖아.
네가 그렇게 잘 알아?
그러니까 그럼 나는? 이런 생각 드는 거지. 중립적인 척 하는데 그 여사친 편이야.
연예인 좋아하는 것도 조금 그렇건데 약간 화면 보고 있을 때 이렇게 막 이렇게 밝게 웃으면서 보고 있다가 어, 왔어? 이러고 <laughs> 이렇게 하니까
걔를 못 사귀니까 니를 사귀는 것처럼 느껴진다 이거.
좀 다운그레이드해서
많이 다운그레이드 시킨 거긴 한데.
다른 사람한테 내가 새로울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것 같아서 나 오늘 알바하다가 어떤 사람이 그랬다?
나 오늘 뭐 했는데? 그냥 하루 일과 얘기하다가 아, 그러고 보니까 나 오늘 번호 따였었어 라고 얘기하면은
아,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입술 왜 나?
계속 자꾸 질투 유발하길래 나도 오면서 오늘 번호 따였다면서 막 싱그러운 미소 지었거든. 근데 안 믿대? 근데 사실 따인 적 없어.
질투를 유발할 수 있는 여사친이 없어가지고 그걸 할 수가 없어.
그러면 이제 남사친 뭐 여사친 이름 바꿔놓고 하면 되잖아.
그거 너무 심하잖아.
상대방이 나한테 일부러 질투 유발하는 게 느껴지면 질투가 나도 질투하기 싫다? 그래? 그냥 이렇게 쿨한 척하고 속으로는 이 새끼 봐라 약간. <laughs>
질투를 또 안 하면 또 섭섭해하거든. 괜히 질투도 안 나는데
<laughs> 어, 진짜 싫다.
그 남자애 누군데?
땡땡이 누구야? 라고 나한테 물어보면은 관심이고 땡땡이한테 연락하면은 집착이지. <laughs> 어.
이게 바로 합리적인 집착입니다, 여러분. 화만 나면은 전화로 막 싸우다가 아 이러면서 끊어. 다시 전화하잖아요. 안 받아요. 받을 때까지 하는데 그래도 안 받아. 있는 PC방 찾아가. <laughs> 의자 쳐. 야.
잠깐만, 합리적인 거 맞지?
<laughs> 합리적인 집착. 아, 나 화가 너무 나서 지금 풀어야겠는데 막 씻고 그러니까 화가 나잖아요. 그래서 가서 야, 너 왜 전화 안 받아? 자기는 화났을 때 얘기하는 거 싫다고. 아, 싫으면 뭐 얘기를 해야지.
오, 이거 싫어 어쩌라고. 난 안 싫냐?
나도 싫어.
네 맘만 있냐? 내 맘도 있거든?
친구 얘긴데 다른 남사친이랑 이제 단둘이 술을 먹는데 그럼 화나잖아. 안 된다 했는데 여자친구 간다고 했대. 그래가지고 걔가 너무 열받아서 여사친한테 전화해가지고 야, 이 술집으로 와라 해가지고 여자친구? 야, 테이블 여기 있으면 바로 뒷자리에서 술 먹으면서 계속 감시하면서.
마주보고? 와.
어제 받은 따끈따끈한 질투. 복학한 오빠가 있어, 우리 과에. 먼저 뭐 유림아 뭐 밥 먹을 시간 되냐 그래가지고 밥 예약 잡은 건데 그 얘기했더니 질투하더라고요. <laughs>
기분 좋았으니까 질투. <laughs> 이건 질투, 이건 질투.
이건 질투지. 이건 관심이지. <laughs>